KAIST 의과학대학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후성유전 의공학 실험실을 책임지고 있는 이지민입니다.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후성유전학적으로 엔지니어링에서 무엇을 바꾸고자 하는지 키워드 위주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lab에서는 Tools and Technology의 키워드로 후성유전학, 즉 핵안에서 히스톤 주변의 DNA를 얼마나 빽빽하게 감고 있다가 중요한 시점에서 어떻게 느슨하게 푸는지 유전자 발현 조절의 starting point가 되는 후성유전학에 관심을 가지고 이것을 synthetic biology로 최대한 세포 내의 natural biology를 응용한 합성 생물학을 기반으로 엔지니어링하여 치료제의 기반이 되는 바이오 소재를 개발하고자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키워드로 epigenetically engineering 하고 싶은, 즉 reprogramming 하고 싶은 therapeutic area 키워드로는 cancer metabolism, cancer cell과 주변 tumor microenvironment 간의 대사, nutrient의 불균형을 균형을 맞추는 작업을 reprogramming을 하고 싶고, 세포의 운명을 조절함을 통해서 epigenetically engineered 된 세포가 regenerative medicine으로 응용되는 그러한 것에 관심을 갖고 일을 진행해 왔습니다. 저는 삼성전자 종합기술원에서 실제 5년간 항암항체 치료제를 개발해 보았는데요. From the scratch부터 저항성을 예측하면서 drug을 develop했다고 생각을 했으나 실제 임상 일상에서 효능을 보이는 population도 있었으나 효능을 보이지 않는 환자 population에서 실제 항체는 큰 molecular weight 때문에 이 막 바깥에 있는 receptor밖에 건드릴 수가 없지만 저항성의 원인은 핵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알게 되어서 핵 안을 건드리는 새로운 modality의 중요성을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삼성바이오에피스 business development 팀에서 과학자로서는 보기 드물게 사업 기획을 진행했었는데요. 삼성바이오에피스는 항체 치료제가 autoimmune disease를 target하는 area에서 가장 먼저 develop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에 해당하는 similar를 개발해 왔고, 저의 업무는 실시간 timely competitive landscape를 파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분야에서 landscape를 살펴보니 원래 small molecule로 target을 하다가 이것을 targeted 항체로 타겟을 했었고, 그 다음 제가 academia로 돌아오는 2018년쯤에는 다시 핵으로 돌아오는 것을 봐서 disease area를 넘어서 많은 분야에서 핵안의 중요성이 강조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삼성바이오에피스에서는 신약을 개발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하였기 때문에 다른 회사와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신약 개발을 꿈꿨었는데요. 저는 100개가 넘는 회사와의 due diligence를 진행하면서 실제 회사의 계약이 이루어지지는 않았으나 그 당시 살펴봤던 많은 가능성 높은 회사들이 제가 academia로 돌아오고 follow-up을 해봤을 때 거대 제약회사에 인수된 것으로 봐서 핵안을 움직이는 가치가 인정을 받았다는 것을 깨닫고 2018년부터 핵에 집중하여서 엔지니어링하는 시도를 해오고 있습니다. 핵안을 바꾸는 후성 유전학은 세 가지 카테고리를 가지는데 DNA methylation, 히스톤도 단백질이기 때문에 단백질 번역 후 post translationally modification이 acetyl, methyl, ubiquitin 다양한 것이 있지만 이러한 것이 하나 이상의 crosstalk을 가지는 것이 중요해서 이러한 histone modification에 저는 아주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non-coding RNA라고 하는 microRNA가 대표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은 disease specific하게 변하기 때문에 최대한 natural biology의 스위치를 응용하고자 하는 시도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Biomedical Epigenetic Engineering, B라고 줄여 부르는 것의 장점을 세 가지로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기존에는 타겟할 수 없었던 undruggable area의 druggability를 가진다는 큰 장점이 있을 수 있겠고, 치료제가 효능뿐만이 아니라 부작용을 낮추는 것도 중요한데 이러한 것을 꾀할 수 있는 hitting on the switch라고 하는 것이 또 하나의 장점이 될 수가 있겠고, 하나의 signaling cue를 건드리면 그 다음은 세포 내의 natural biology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nature inspired된 innate mechanism을 최대한 fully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러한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 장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저는 2018년부터 현재까지 많은 기술들의 시초가 되는 작업, 즉 develop하는 것을 해왔는데요. 이제 KAIST 의과학대학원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이것을 조금 더 구체화시키는 작업들을 해보고 싶습니다. 오늘 이러한 기술들 중에서 간단히 두 가지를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실제 세포 내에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disease specific한 non-coding RNA가 있는데 이것을 스위치로 사용을 해서 질병 세포만 공격하는 유전자 가위를 개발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년 전부터 삼성전자 미래기술육성센터의 지원을 받아서 앞서 말씀드렸던 histone modification이 두 가지 이상이 separate하게 일어나면 independent하게 일어나기 때문에 비효율성이 있을 수 있지만 이것을 어떻게 제가 제안했던 EpiGlue라고 하는 두 개를 묶을 수 있는 게 있을 수 있을까를 생각해서 저는 epigenetic reading 기능과 epigenetic writing 기능을 하나의 소재로 꾀함으로 인해서 세포의 운명이 두 가지 이상의 histone modification으로 이루어진다면 이것을 한꺼번에 simply 유도할 수 있는 그러한 바이오 소재를 현재 1년째 개발하고 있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chromatin epiglue와 앞서 소개해드렸던 스위치, microRNA 스위치를 이용한 그러한 유전자 가위를 조금 더 구체화하는 작업이 현재 가장 main topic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대형 제약회사들은 모든 기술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small biotech을 인수하곤 했었습니다. 저 역시나 lab 안에서 이러한 기술들을 확보함을 통해서 제가 최근에 또 competitive landscape를 살펴보니 해관을 바꾸는, 물론 제가 가진 기술은 아니지만 해관을 바꾸는 많은 시도들이 있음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역시나 epigenetic한 modulation, 저만의 novelty를 가지는 이 epigenetic engineering을 통해서 첫 번째 therapeutic area는 cancer metabolism과 regenerative medicine일 수 있지만 조금 더 질병의 영역은 확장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여러 질병에서 drug resistance를 극복하는 하나의 대안으로 저희 기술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Bee, 벌이 되기 전에 상태에서 genetic background가 같았다 하더라도 어떠한 영양분을 공급받냐에 따라서 어떠한 애벌레는 여왕벌이 되고 또 다른 애벌레는 같은 genetic background지만 일벌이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것이 nutrient가 어떻게 epigenetic한 modulation에 영향을 끼치는지를 알 수 있게 해주는데요. 저희 lab에서는 이러한 bee biomedical epigenetic engineering을 통해서 영양분의 불균형을 세포 간의 상호작용으로 이해를 해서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균형을 맞추는 작업을 해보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삼성전자 미래기술육성센터의 지원을 받기 시작하면서 소개되었던 영상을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병세포와 정상세포를 딱 구분을 해내서 질병세포만 고칠 수 있게끔 하는 세포치료제 기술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임신 중독증도 임신 초기에 진단이 가능해서 고칠 수가 있는 세포치료제 기술이기 때문에 난임이나 저출산 문제 등을 해결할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저희와 함께 후성 유전학을 엔지니어링해서 세포의 운명을 바꿔서 질병 세포만을 타겟하는 그러한 신개념 의약품을 개발할 여러분들의 지원을 기다립니다. 저는 최근에 학교를 옮기면서 석사 과정만을 희망했던 친구들은 대기업 혹은 중소기업에 취직을 시킨 상태이고요. 현재 석박 통합 과정에 재학 중이던 학생 둘을 데리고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랩에 오셔서 다양한 회사들과 혹은 기관들과 콜라보레이션을 하면서 저희 랩만의 독자적인 기술을 함께 개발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